에바밖에 없다? 할게. 맥키님 hi. 잘 다녀오셨어요?
음, 네. 하이요.
음, hi.
아이 아이.
아이야.
아 갑자기 씨발 입맛 또 떨어지는데?
<laughs> 그럴만해.
너가 반대로 레오노를 물면 돼.
단결의 힘 들고 올걸. 민준이랑 단결했어야 되는데 그지 민준아.
맞지, 맞지.
드랙만 노리면 되겠네. 화이팅.
추격자? 나쁘지 않아.
나 우리 팀 근데 두 명이야.
조심히 쓰겠습니다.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왼쪽 두 명.
나도 안 보여줘야 되겠다 너.
다 갔어요. 전부 다 갔어요.
미안해요.
아, 이거는
여기서 좌절해서는 안 되는데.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미안해요. 이런 분위기는
드랙 노티거든. 나이스.
뭐야? 오, 뭐야?
어,
최대긴 함, 방금.
아, 됐다!
아, 아.
아하!
내 바람이 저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
저게 이거 안 때리면 되거든요?
왼쪽에 드랙 있어요.
아,
아,
<laughs>
조심히 쓰겠습니다.
나이스.
이제 너 와야 돼.
아, 이게 박스가 부서졌어.
으아. 두 명.
네, 무조건.
아이고.
와, 이거 맞네.
뭐야, 나 왜 앞으로 안 갔어, 씨.
나시 개피.
스텔라 개피.
제가 거든요. 이 바람이
아, 까비.
잡긴 했는데.
대부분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족같다. 어떻게 킬이 숫자 맞춰 무성창 소리 들리냐? 그냥 씨발 세상.
뭐야? 아, 너도 죽었냐? <laughs>
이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이고. 아, 아,
나 개피네.
까비, 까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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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균열창. 아, 실수했다. 시바루 되게 이쁘다.
한숨을 쉬어서는 안 돼.
어, 저 가요. 저 가요.
마음을 다잡자.
또 가겠다.
나도 가겠다.
그냥 빨리 죽을 걸 그랬나?
응.
나이스.
빈속에 마시는 건 별로군요.
레오 반.
이거. 아, 뭐야 얘?
레오 컷. 아, 까비.
압축.
이태호 살릴 방법 없는데, 이거? 빼야 될 듯, 우리?
이게 요즘 유행하는 음료라고요? 창을 맴도는 바람이여, 거세어져라. 가자.
아, 뭐야.
둘? 힐러 둘?
아, 이거 뭐야?
아, 나한테 죽네.
빈속에 마시는 건 별로군요.
아, 얼탱이가 없네. 이게 잡기가 된다고?
와,
누구 뒤튀었나?
모르겠어.
<coughs>
아, 레오가 좀 태산이네.
레오가 미치긴 하네.
조심히 쓰겠습니다.
나 이신 좀 찍고 싶은데. 아, 너무 느려가지고.
어, 뭐야, 뭔 렉이야?
이게 요즘 유행하는 음료라고요?
야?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
네, 오 대오 하면 이길 듯.
에바 이 신발 나오면은 할만할 것 같은데, 충분히.
봤음?
그래, 나왔으면 다 일티 같네.
바지가 나오면은 괜찮은데. 드렉슬러 소리 들려요. 센터 있는데? 얘 테슬라 여기. 스텔라도 같이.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한타 한 번 이기면은 타워 짱 밀 수 있겠다.
음.
졸업 잘해줬고.
봤음?
이거 아니면은
언덕이 안 깨져 있었어.
저 오른쪽 꿀립 좀 먹고 올게요.
됐어.
내가 레오를 번지를 시킬까?
네. 그래. 아니면 그냥 제가 그냥 얼려버릴게요. 그게 나을지도 모르.
이쪽,
레오를 내가 이길 수 있으려나? 토마스.
이쪽, 이쪽
봤다.
들켜가지고 다 이쪽에 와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한번 돌아볼게요. 이거 세 명, 세 명이고 레오노 토마스 있고
제가 모르던 이야기네요.
들켰네. 해야겠다.
나이스 잘 갔는데?
아, 여기 좀 위험한데?
까비다.
어. 제발 죽었어요?
미안하다.
엘파봉 드렉슬러?
아, 얼리 걸렸어.
이거 나, 나, 나 앞에 가야 되겠는데?
저한테 세 명.
빼야 될.
아, 쏘리 쏘리. 이거 내가 공각, 내가 공각 이상하게.
저도 가요?
이거 시바가 뭐 할 게 없다.
아, 리 뭐야 이거. 아쉽다.
아, 까비.
오늘 이거 제가 자리 이상하게 잡았어요.
괜찮아요.
아, 이거 맞았네?
우리 초반에 딱 들어갔을 땐 되게 좋았는데.
그러니까
예.
아쉽다.
여기 여기 괜찮았는데.
내 바람이 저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응, 진짜 좋았는데.
앞으로 가고 싶어도 그 레오 견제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앞으로 못 갔어요.
있을 조심히 쓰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쏘리 쏘리.
레오를 누가 해야 될 듯.
제가 그냥 얼리고, 어, 제가 그냥 얼려버릴게요. 다음. 그게 맞겠다.
오, 트루트베.
있네요.
아이고.
아니야, 뭐, 이제 뭐.
까비 까비.
아, 까비.
아, 너무 아쉽다.
아 이게 아.
아, 쏘리.
아, 괜히 내가
어, 샀다.
살았다.
나이스. 살았어요, 뭐.
아 이거 저 라센 스페 슈아 때문에 잡기 당하는 게 좀 많이 억까네.
음, 빈속에 마시는 건 별로군요.
그니까 너무 아쉽네요. 오우, 오, 뭔 일이야.
아야. 내가 여기 있으면 어쩔 건데.
<laughs>
음,
이게 요즘 유행하는 음료라고요?
이거 뒤치를 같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저랑 시바님이랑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제가, 음, 제가, 제가 올리고,
응, 그 뒤치 가는 게 나을 듯.
이쪽 드렉슬러거든. 좀 멀린데? 지금 하나 물면은?
부탁드립니다.
어 나이스!
부탁드립니다.
제가 모르던 이야기네요.
앞에 볼게.
음, 빈속에 마시는 건 별로군요.
드랙 물었거든요? 아이고.
나이스.
레오 없어요?
어 이거 아 너무 잘하셨다 이거.
이거 돈 깨져가지고 오른쪽부터 깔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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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면 좋게.
나이스.
예, 혼자, 혼자예요, 혼자, 혼자.
방패 한 칠십 안
아이씨.
그냥 집 보내 가요.
오, 딸만해, 딸만해.
가나?
코마 반피.
딜 존나 쌤.
나이스, 나이스.
시바 빅터라. 하나씩 컷? 나이스. 아, 이거 라센 뭔가 너무 너무 나이스인데요?
대단하세요.
프로 반이에요.
확인 확인.
네.
어, 있어?
에피.
돌아서?
재질이 고급스러워
여기 왔을 텐데.
프로 컷.
보이네요.
제가 근데 홍이 안, 홍이 좀 힘들긴 해요, 저는.
실내에서
뭐 저지 내 거야 설마?
뭐야, 그런 거 같은데? 뭐야, 내가 언제 올리?
너도 니가 먹어줘.
그 드래기 조심, 드래기. 드래기 반대편, 반대편.
확인.
아, 뭐.
이게 요즘 유행하는 음료라고요?
아, 진짜로 판정 개쎄.
트랙 컷, 트랙 컷.
Nice nice nice.
라센 컷.
여기 궁 개대박.
레오, 레오 방패라 못 막아줘요.
토마스.
아 죽었다 이거.
이거 에바 못 꺼내주나 저거? 호자한테서?
아, <laughs> 버리고 그냥 그냥 해요.
할만할 것 같은데?
텔라 컷, 텔라 컷.
할만할 것 같은데?
아, 이겼네, 이겼네.
아, 존나 세다. 이거 말이 되나 저 딜이?
비터 이 차공 쓰레기 하나 새끼들은 진짜 정치인이.
아,
진짜. 빅터 이차공 쓰레기라고 하는 애들 지 혼자 꿀 빨라고 아주.
꿀 빨려고 꿀 빨려고 정치 하나는.
어, 에바 살았다. 나이스. 다 살았네.
제가 모르던 이야기예요. 한숨은 쉬어서는 안 돼.
빼자, back, back, back.
그레타 궁극기 좀 빨아들이는 힘 좀
마음을 다잡자.
리얼로.
제발.
조심히 쓰겠습니다.
아, 슈. <laughs> 어, 졸라 아파.
두 명.
대단하세요.
내가 끌고 갈게요, 그냥.
오면 녹일 수 있긴 해.
아, 뒤에 다 뒤에 라센.
둘.
아, 죽었어? 아, 나 죽었다.
아, 미친, 씨, 무슨 결스를? 이거 너무 결스럭한데?
트랙 개피.
유성 없고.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아, 개피.
거기 이겨보실 수 있나요?
누구, 누구 개피?
스텔라.
라생 개피, 라생 개피.
라센, 라센.
빈속에 마시는 건
트랙 피 별로 없다.
여긴
위험해요.
나이스.
전에 컷이야. 둘 다 컷, 둘 다 컷, 둘 다 컷.
나이스, 트래커, 라센 안 보임, 라센 공 없음.
트루퍼 우리 편.
오케이. 호타야.
트루퍼 우리 편.
저봐, 니 왔다.
아, 안녕.
저기 있어요. 나서
굿. 번지 않아, 번지 않아? 풀업 삼십 퍼센트? 저 십 초
조심히
뭐 어디 뭐야 원래.
남았어요.
일로 갔어?
예, 일단 부활.
어,
아, 미안하다. 알았어, 알았어. 아이.
아, 뭐야, 씨발. 아니, 호타야, 진짜, 진짜.
여기서 좌절해서는 안 돼요.
와, 이거 죽겠네?
호자가 너무 잘한다.
빼야 되겠고? 호타 개피.
아야.
아, 앞에 못 막아주는데?
누나 하나 돌아가.
어, 저 가요, 저 가요, 저 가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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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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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쉬어받고 오네, 미친놈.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야, 죽겠다.
버려, 버려, 버려. 나이스.
어, 링크가 너무 먹어가지고 거기까지 안 닿네요. <laughs>
아, 궁만 들어갔으면 영웅인데. <laughs>
아, 이거 내가 방금 궁극기를 내가 쭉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거기서 멈췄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피해 버컨하고 안 되겠네.
사 대 오, 사 대 오예요, 지금.
빈속에 마시는 건
하지마, 아이.
걸렸다.
위험해요.
괜찮아. 세 명, 세 명 다 높이.
나이스. 와, 네 명.
아우, 셀라.
둘.
기계가 강해.
저 앞으로 할게요. 아, 나 이씨.
세 명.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씨, 절기 잡기는 해봐야.
내 바람이 상대를 쓰러뜨렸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그 뒤로 두 명이야.
달릴게, 달릴게요.
번지 못 지켰지롱. 그랬다 개사기.
죄송, 나 외로워.
올라갈게요, 제가.
아우, 아우, 그냥.
아, 야, 너 이런 게 맞아, 너는.
오호. 나이스.
어, 이겼어.
나이스.
<laughs>
와,
제가 모르던 이야기네요.
아, 진짜 개사기다. 이거 진짜 양.
한 방에 터졌네.
아, 범위 하향할 것 같은 느낌. 아.
양클 <laughs> 범위가 너무 넓긴 해, 이게.
여기는 마르티나의 향이 느껴지지 않아요.
데미지 개수를 좀 낮추거나 범위를 좀 줄이거나 둘 중에 하나 해야 될 듯.
음, 음.